염태영 수원시장이 지난 20일 오후 국회 본청에서 열린 민생국회, 일하는 국회라는 토론회에 참석해 지방재정 개편 문제점과 대안을 주제로 특강을 가졌습니다. 특강은 더민주당 안행위 위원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약 40분 동안 진행됐습니다. 염 시장은 특강에서 보통교부세와 특별교부세가 행자부의 쌈짓돈이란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하고 국회 차원에서 행자부의 재정 배분 문제 등을 공정하게 관리하는 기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염 시장은 또 자치분권은 시대적 흐름이라고 강조하며 중앙과 지방이 상생을 위해 수평적 입장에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상설회의체가 운영될 수 있도록 안행위에서 짚어줄 것을 제안했습니다. 참석한 의원들은 지방재정의 근본적인 해결점은 내국세 중 지방세 비율 조정으로 들어가 재정 자립도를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한편 염 시장은 지방재정 개편 저지를 위해 지난 7일 단식 농성을 벌이고 지방재정 확충 방안에 대한 해법 마련을 위해 전국 투어를 진행해 정부 개편안의 부당성을 설명하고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. 수원ITV 주세화입니다.